안녕하세요. NPL경매컨설팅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서울 지하철 3호선 무악재역 인근에 위치하는 다세대 빌라로 서울 서부지방법원 2021 타경 50160 부동산 경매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 본건은 서울 서대문구 홍제동 460번지 2호 소재 무악재역 북동쪽에 위치하는 지하 2층 지상 7층의 인왕산 파크빌 2층 202호로 주위에 아파트단지, 학교 이마 등이 소재하고 지하철 무악재역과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교통 상황은 보통입니다. 본건 건물은 근린생활시설 및 다세대 주택으로 철근 콘크리트조, 철근 콘크리트 평슬라브 지붕 7층 건물 내 201호로 기본적인 위생설비, 급배수 설비 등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본건은 집합 건축물 대장상 근린생활시설로 등재되어 있으나 현황은 주거 6개호로 이용 중이며 위반 건축물로 등재되어 있습니다. 임차인 현황은 김땡땡 외 5인이 임차보증금 3억 2천만 원으로 현재 거주하고 있으나 경락 후 인도명령 시 복잡한 문제는 없다는 다수의 의견이 있음을 참고 바랍니다. 본건의 감정가는 7억 1,300만 원이나 도래하는 2022년 1월 18일 서울 서부지방법원에서의 최저 경매가는 감정가의 51%에 해당하는 3억 6,506만 원입니다. 그러나 본건은 위반 건축물로 등재되어 있으므로 매년 부과되는 이행강제금을 염두에 두시고 심사숙고하셔서 경락가를 책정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